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지갑 속에 신용카드 한 장만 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인데요. 지금 당장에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해서 은행 대출이 거절되신 분들도 이용 가능한 현금 마련 방법이니까 급한 현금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세요. 영상 시작 전에도 지금 당장 급한 현금 마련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내용을 먼저 확인해 주시고 상담 신청하셔서 자세한 상담을 먼저 받아보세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본인 명의 신용카드 이용 한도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미 정해진 신용카드의 이용 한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대출처럼 별도의 신용조회나 소득심사 같은 번거로운 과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카드 한도만 남아있다면 신속하고 편리하게 급한 비상금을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용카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실물의 상품을 결제하고 결제한 상품권을 매입하는 업체에 판매해서 판매 금액을 본인 통장으로 입금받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과 같이 단순히 거래만 하면 되는 과정이라 진행 과정이 간편하고 신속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다만 신용카드 현금화는 반드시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할 때 가상의 허위 상품이 아닌 실제 판매 중인 실물의 상품으로만 진행이 돼야 한다는 건데요. 만약 거래 과정에서 실제 판매 중이지 않은 가상의 상품을 구매해 현금을 마련한다면 이용자는 카드 사용이 제한될 수 있고 추후 법적인 처벌을 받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거래를 진행하는 업체는 반드시 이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근데 신용카드 현금화를 처음 이용해보시는 분들이 사실상 이걸 구별해가면서 정상적인 업체를 찾아보는 건 정말 쉽지 않으실 텐데요. 또한 현금 마련이 한시라도 급한데 이걸 비교하고 있는 시간도 사실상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처음 이용해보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이용해볼 수 있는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많은 이용자가 찾아주는 업체로 여러분도 안심하고 이용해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상담 신청해보시고 신용카드 현금화로 빠르게 급한 현금을 해결해보세요.